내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점수 좀
걸어주고 top으로 가라고 한단 말이야.
아,
근데 그게 자꾸만 안 되네.
그러게.
왜냐면 내가 3번을 본다고 했으니까 계속 사이드에서 스크린 걸어주고.
어, 들어갔다. 어우, 까비. 야, 이씨. 어, 차라리 저렇게 하는
내가 1번 보는 게 나을지도?
너가 1번 봐야 돼.
아, 근데 나 뭔가 우리 팀에 3번이 없다, 3번이. 적당한 3번이 없어.
네가 해줘야 돼. 네가 3번 봐야 돼. 포지션상.
제가 3번 봐요?
그럼, 야, 포지션상 누가 3번 막아? 3번 역할 네가 해줘야 돼. 어떻게 항상 자기가 딱 원하는 포지션을 했어. 아, 홀딩, 홀딩.
그럼 저희 팀 1번은 누가 봐요, 그러면?
1번 아까 저 친구 봐야지. 아까 그 볼 몰던 친구 봐야지.
아니, 그분은 그냥 들이받던데?
어쩔 수 없어.
너가 1번 보는 게 낫지 않냐? 들이받을 거면은 내가 3번 선 이유도 없어. 2번 보는 게 낫지, 들이받는 거면. 너가 1번 봐, 그냥. 너가 그냥 볼 달라고 그래.
아,
이렇게 해지 걸고 발?
어.
어이, 나이스.
아, 호건이 형 빡세다, 수비하기. 아, 웨이트가 너무 좋아요.
호건이 빡세지. 호건이 힘이 좋아가지고.
진짜. 근데 움직임도 좋고.
호건이는 저거에는 일단 안 속으면 일단 1차적으로 하나 무조건 봐. 호건이도 저거 약간 버릇이라. 들어갔다.
저기 앞에 저 있잖아. 어깨 빛난 사람, 검은색 옷.
어.
손질 세게 하는 거 조심해.
아, 저분?
들어갔다.
손질 세게 하더라고. 조심하세요. 너 코 조심하세요.
아, 표 조심해야 돼.
저 사람 앞에서 그냥 슛만 툭 때리는 게 나을지. 근데 또 발 안 빼시던데? 조심해야 돼.
이렇게 해야 이렇게?
어?
이렇게 해야 이렇게?
오케이, 조정했어. 아,
확실히 엄청 템포 엄청 빠르네.
아, 거의 이게
강약 약 되게 이게 있고
동네에서 할 때는 슬렁슬렁 하던 슬렁슬렁 하고
다시 템포 조절해주는 게 좋거든.
이게 거의 뭐라고 해야지? 게임 나가면 거의 체력전이니까 계속 템포를 강하게 가져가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 1분 제대로 못하는 것 같아.
힘 좋아. 재경, 아, 재경이가 너무 좋아. 씨. 재경이가 그냥 재경이가 존나 열심히 뛰면은 답이 없을 텐데.
배경이
재경이, 어,
아, 형 나이스!
난 재경이 고등학교 때, 중학교 때부터 봤다.
아, 진짜요? 아,
집에 이제 동생이랑
같은 지역이에요, 그렇죠?
동생이랑 그전. 잠깐만, 파울이야? 다음부터 팀이야? 열어줘야지. 아, 이거 열어줘야지. 아, 나이스. 어우. 어, 오, 이거.
군인이라고 하셨죠.
어, 샷. Good shot, good shot.
왼손잡이, 왼손잡이였어요. 다음에는 검은쟁인가?
어, 맞아, 맞아.
다음에 나셔야 하나? 너무 쉬운데? 아, 나쉬면 될 듯? 형 처음에 찐했죠?
응?
가위바위보 때.
응. 아니, 찐했나? 내가 어쨌든 이번 쉬고, 이번 쉬었고 다음.
다음에
아니, 그러니까 다음부터 뛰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이번에 쉬었잖아.
형이 가위바위보 할 때 처음 할 때 이겼나요? 형이?
졌어.
졌어요?
그러니까 두 명 이겼잖아. 두 명 이기고 내가 세 번째.
아, 난 쉬어야겠다.
16분.
이제 나왔으니까 10분 반.
어이, 아유, 나이스. 아, 또 끝났어. 4초. 3, 2, 더블, 더블. 저쪽에도 더블 넣었어. 난 몰라. 야, 난 기록심이지. <laughs> 난 기록심이지. 자, 시간 2초요. 조정했어요. 죄송, 죄송, 죄송. 시간이 안 갔어, 안 갔어. 아, 죄송, 죄송, 죄송.